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kSClan 팔 회 종족최강전 Sky Tier 경기입니다. 일 킬 기록하고 있습니다. KanCho 선수고요. 반대쪽 아래쪽입니다. Plus 선수가 테란팀의 중견으로 출전합니다. 이클립스기 때문에 뭔가 초반에 뭔가를 하겠다라는 의미가 있는 줄 알았는데 팔 barrack은 아니네요. 그 얘기는 mechanic을 하겠다? 그냥 좀 편하게 mechanic을 할 수 있는 전장을 골랐다라고 보는 게 더 맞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Mechanic 빌드업이거든요. Plus 선수가 가스트링, 가스트릭 spawning입니다. 이제 Plus 선수가 이제 그 메, 저그전에서 mechanic을 좀 잘 쓰기로 꽤나 유명하지 않습니까? 카밍이나 kSClan이나 이렇게 좀 활동하시는 분들 Plus 하면 mechanic이라는 그런 좀 굳혀져 있는데 이번에도 mechanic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좀 더 오랜만에 Plus 선수의 경기를 중계하다 보니까 제가 중계하다 보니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됩니다. 정말 더 완벽해진 mechanic이 나올 것인지. 네. Plus 선수는 손이 빠르신 편이 아니에요. 네, 좀 나이가 좀 있으셔가지고 손이 빠르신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mechanic을 주로 하고 그게 어느 정도 이게 저 tier 레벨에서는 너무나 강력하게 들어가면서 확실히 이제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반면 조금이라도 tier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게 좀 원활하게 나오는 경우, 원활하게 가기 전에 무너지는 경우가 종종 보이긴 했었습니다. 구풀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저글링 그 저글링이 좀 뛰쳐와 봤고요. 에스씨비 한 기 잡아줍니다. 두 기 잡아줬고요. 여기까지 소, 오, 세 기 다 잡았어요? 오, 과감하게 파고들었지만 여기까지. 오, 마린 하나까지 제법 쏠쏠하게 이득을 가져갑니다. 돈 버는 값은 했어요. 하지만 그러면서 가스가 올라갔었어야 했는데 늦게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 테크적인 측면에서는 Plus 선수가 기분 좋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글링 찍는 거 보고 에스씨비가 나와도 되거든요. 그래 어차피 곧 vulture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피해를 좀 입었다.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vulture 더블입니다. 근데 저그가 이미 lair가 올라갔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그가 이제 가스를 캐기 시작해가지고 저그의 테크가 빠르지 않습니다. 테란이 손해를 좀 보기는, 보면서 시작을 하는, 피해를 받으면서 시작한 경기입니다만은, 달리 말하면 컨트롤에 집중한 나머지 테크가 안 올라갔, 안 올라갔고, 그러다 보니 생각보다 저그의 테크가 늦습니다. 사 분, 사 분 구 초 lair예요. 테란의 앞마당 타이밍과 비슷하다고 본, 본다면 이거 골리앗 사업될 때, 사업되고 뮤탈 날라오게 생겼는데요. 이게 테크가 너무 늦으니까 테란 입장에서도 트리플 먹은 건 아닌가 싶어가지고 정찰을 해줍니다. 근데 없어요. 안삼입니다. 마린들이 이거저거 이렇게 돌아다닐 텐데 막 크게 재미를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하고요. 또 one vulture machine shop입니다. Armory 올라가고요. 투팩 올려주겠죠? 그래서 이거 armory 완성되고 spire가 완성되고 mutalisk가 깍 하고 나와서 테란 먼저 도착하면 골리앗 사업이 돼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타임에 사업 눌러줄 거란 말이죠. 원, 원골리앗 찍었으니까. 네. 어찌 보면 골리앗 사업 타이밍이랑 spire 올라간 타이밍 비슷해가지고, 어? 이거 맥 미친 저그 하겠다라는 의미, 의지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목동저그입니다. mutalisk 적당히 보여주고, 어, mutalisk를 그냥 mutalisk 딱 한 다섯 개 정도만 보여주고 바로 하이브 찍어가지고 저글링 울트라로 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Plus 선수가 이것만 미리 알면 이거 저글링 울트라 할 거예요, 분명히. mutalisk 액션만 딱 보여줄 겁니다. 아, 네 기, 다섯 개 정도. 이거 사업되면은 골리앗, 골리앗이 잡을 수 있어요? 가스.
골리앗 사업 다 됐거든요. 가스 사백 썼습니다. 다 사백에서 오백 정도 쓴 것 같은데요. 골리앗 사업 곧 끝나거든요. 네, 사업 됐죠? 말씀드렸잖아요. 뮤탈리스크가 깍 하고 날라, 나오면은 테란 골리앗 사업이 되, 되어 있을 거라고. 이거 응징해줘야죠. 사업 돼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저그의 테크가 많이 늦었다라는 겁니다. 딱 다섯 개 나왔네요. Burrow는 아직 안 돼 있습니다. 보통 이제 mechanic 테란이 이제 detecting이 좀 취약하기 때문에 그걸 노려서 burrow zergling을 통해서 시야를 확보하는 플레이가 많이 나오는데, 이거 Plus 선수 가장 잘하는 거죠. 뮤타, 너, 너 뮤탈 별로 안 찍으면 나 너의 triple 날리러 갈 거야. 왜냐하면 sunken은 creep이 있어야 지을 수 있으니까. 이거 triple 날라가면서 KanCho 선수 좀 울겠는데요. 이거 오뮤탈로는 대화 안 되거든요. 네, 오뮤탈로는 대화가 안 돼요. 아, triple 취소. 이거 삼가스 못 먹죠. 배고프죠 이러면. 사팩 상태에서 turret도 뭐 이제서야 올리는 거 보세요. 정말 turret 타이밍도 늦췄거든요. Two chamber Queen's Nest 말씀드렸죠. 이거 Queen's Nest 저 뭐야 울트라 갈 거라고. 울트라 가는 거가 Plus 선수는 스캔 달고 상대 hive 가지고 보자마자 vulture mine up이랑 속업 찍어가지고 vulture 탱크 찍기만 시작하면은 그냥 Plus 선수가 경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sunken에 투자를 좀 많이 했어요. 지금 타이밍에 팔 sunken 올라가는 거 사실 삼 hatchery build 스타트이기 때문에 드론이 필연적으로 좀 더 많이 찍히고, 많이 찍혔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이제 미네랄 순환을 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더 찍어야 돼요. 본진은 더 찍어야 됩니다. 본진과 트리, triple에서 드론 한번 더 찍어가지고 이런 정도까지 만들어놔야 돼. 사실 지금 KanCho 선수 생각보다 배고프거든요.
문제는 이거 탱크 나와가지고 뻥뻥 때릴 시간이면 울트라 근처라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울트라에 이응자도 안 나와 있을 것 같거든요. 어우, 많아요. 이거 잡아먹는 것도 썩 저그에게 좋은 교환은 아닙니다. 뮤탈리스크가 줄었거든요. hatchery도 늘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하이브, 그리고 저글링이 나온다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이러면 지금부터 vulture mine up 찍어주면 되거든요. 가스 되면 탱크, 가스 없으면 가스 없으면 vulture. 얘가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저글링 방일업이 먼저 돼 있는데 이거 저글링들은 지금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을 것 같거든요. 울트라 찍을 준비합니다. 대략 한 여섯 개 정도 나중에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한 번에 딱 나올 텐데 그걸로 경기를 끝내야 돼요. 그리고 골리앗은 생각보다 저글링을 잘 잡습니다. 육 팩 one machine shop입니다. 이제 상대 뮤탈 안 찍는 거 봤으면은 골리앗 숫자 이 정도만 유지해놓고 트리플 먹으면서 삼 가스 돌리면, 돌리면 될 것 같거든요. vulture 탱크로 체제전 하면서. 지금 저글링 뮤탈로 막 골리앗을 피해 다니고 시간 벌고 하는 게 사인용 맵도 아니고 그냥 이인용 맵 이클립스다 보니까 시간을 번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죠. 예, 확실히. 트리플이 없기 때문에 가스가 없습니다. 일, 일업 vulture 나옵니다. 이 천금 같은 저글링들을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자원은 다 울트라로 가야 되거든요.
뮤탈리스크. 오! 일, 일업이에요. 지금 울트라가 발업도 안 돼 있고 방업만 돼 있는데 이 상태면은 저그가 백 점 대패할 것 같은데요. 테란 화력이 너무 셉니다. 그리고 KanCho 선수가 lair 타이밍이 늦으면서 뭐, 뭔가를 자원을 많이 먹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테크도 워낙 또 압도적으로 빨라서 테크도 밀고 이점을 채울 수 있는 시기가 있었던 그 둘 다 아니었기 때문에 예, 각개격파가 되면서 KanCho 선수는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예, 탱크가 살아있는 게 너무나 부담이에요. 탱크로 울트라만 점사해줘도 되거든요. 울트라가 울트라가 아닌 울라리가 되어버린 살살 녹는 울트라입니다. 울라리에 울라리. 그리고 가스 먹으면서 triple command 안착시킵니다. 옆에서 꾸준하게 찍어줬는데 Plus 선수 병력 훨씬 많기 때문에 이거는 KanCho 선수가 이 경기를 여기까지 밖에 이어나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 병력 잡히면 이 병력만큼의 병력이 또 나온단 말이에요. 울트라가 이 화면처럼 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이게 two가스 울트라이기 때문에 two가스 울트라의 경우에는 결국 한 번 나왔을 때거든요. 그 처음 나왔을 때 울트라 방업되고 속업이 딱 됐었을 때 그 타이밍에 밀어버리지 못한다면 결국 가스가 없기 때문에 공격 유닛이 안 나온단 말이죠. 예. 지금은 이렇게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결국 이 화력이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울트라의 위협은 어디 가고.
병력이 도는데 일단 command는 한번 들었다 놓겠네요. 그래도 주병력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는 KanCho 선수입니다. 하지만 뒤에 화력이 어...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저그의 화력입니다. 이 병력 잡히고 지지쳐도 이상하지 않는 상황 될 것 같은데요. 이 고귀한 희생이 상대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혔어야 됐는데 추가적인 삼가스가 이제 올라가고 이제야 가스를 건설할 수 있을 것 같고 한 번 더 돌리는 거에 당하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이거 vulture밖에 없었긴 했는데 마인이라는 vulture의 다른 유닛이 또 있죠. 아유, 정면 어떻게 할 거야. 정면 안 보고 있었는데 왜 이 장면 안 봤냐면 이 장면 보면은 뭔가 슬퍼질 것 같아서 안 봤단 말이에요. 에. 아무런 위기 없이 Plus 선수가 KanCho 선수를 점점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들어옵니다. 사십사 번. 아이고, 아, 왼쪽 먼저 따로 싸우고 오른쪽 따로 싸우면 각개격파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를 외칠 것 같습니다. Plus 선수가 KanCho 선수를 잡아내면서 새로운 일승, 오늘은 연승은 없다라는 것을 Plus 선수가 보여줍니다. 제제.